혜성에서
자, 손머리로 엄지손가락 최고! 제제 마 앤디야, 술 마시러 가자. 언제나 문전혁 앤디 재팬 혜성도령
고마워요. 안녕.
이민호 넌 나야만 해. 어휴, 에릭 민호 동환 알엠 알엠은 그거 아니냐? 비에스티? <laughs> 릭민.
와, 이렇게
섹시 선우.
아, 부러졌으니까 여기다 놓고 다 매니저 형이 챙겨줄 거예요.
가져갈게요. 근데 그거 누구지?
민호 아니야?
민우지.
뭐라고?
민우지.
감사합니다.
자, 단체 사진 찍을게요. 여러분들 단체 사진 찍을 준비 됐죠? 자, 어떻게 찍? 보라색 머리 일로 와.
아니 원래 날, 날개 날개 이거란 말이야.
보라색 머리
아, 날개를.
야, 날개 안 해본 사람이 좀 해보자.
안돼 안돼.
어, 야, 에릭 센터 앉아.
그래.
동환이 센터 앉아.
나, 나 이제 서, 서 있을게. 아, 쓰면 안 되는구나.
충자, 너랑 나랑 날개 어디야? 혜성아. 자, 하나, 하나, 둘, 치즈.
어느 거, 어느 거 봐요?
자, 그리고 앞에 보고 여러분들 저희 촬영하세요.
됐나요?
자, 신화 독보적인 포즈로 항상 했던 거. 지금까지 우리는 신화였습니다. 저 해외 일정 있는 거 잘 마치고 올게요. 알겠죠?
울지 마세요.
아까 진짜 말했는데 여기 있는 모든 분들 다 행복해야 돼요. 행복하세요. 그 누구보다도. 간다 진짜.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여기만 딱 들어가면 이제 못 보는 거니까.
와, 애들이 못 가네, 멤버들이.
그치, 마음이 약해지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다 여섯 명 손잡고 들어갈게요. 손 들어 들어.
자,
손잡고 들어가라고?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자,
이 차로.
이 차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것이 신화가 퇴장하는 방법. 감사합니다.
야, 끊어졌잖아. 아니, 민우야.
아니 저쪽도 아쉬울 거 아니야. 한 바퀴만 돌자. 아이씨, 언제 그래. 한 바퀴만 돌자 얘들아. 딱 여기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없으면 신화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도 아쉬워, 여기 아쉬워할 거 아니야. 자, 갈게요.
되게 웃기네.
약간 신화 기차 같네요.
바이바이. 자, 오늘은 여기서 퇴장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이거 재밌다.
여러분들도 나갈 때 이렇게 하고 나가세요. 옆에 분하고.
죄송합니다. 안녕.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예!